신안군의 경쟁력이 그겁니다. 소음 제로. 그리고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진정으로 자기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휴대폰 내려놓고 파도 소리, 바람 소리 들으면서 단 한 점의 소음도 없는 그런 공간에서 지낼 수 있다고 한다면 최고의 여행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나라에서 정말 진정으로 나만의 여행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작은 섬들을 오고 싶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여기 이제 박지도는 지금 인구가 약 14호에 21명 정도 거주하고, 박지도는 농촌에 가깝고 10년도 범죄 없는 마을이라 해서 지정돼서 박지도는 이 퍼플교가 2008년도 완공돼서 지금 11년 됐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군수님이 금년에 38억을 들어서 보라색 다리로 완전히 바꾸고 관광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마을에는 라벤더, 지중해에서 유명한 라벤더 정원도 있고 보라색 유채도 심었고 아스타란 국화도 보라색으로 길 옆에 다 심어놨습니다. 라벤더 정원, 바람의 언덕 관광지로 탈바꿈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거의 절대는 아닌데
아,
저 이당나무, 애당나무 이러는데 저게 이제 우리나라 인진쑥 같이 일본에서는 그 환으로 해가지고요, 저걸 이제 속 쓰리거나 위장약으로 암의 특효약이라고 해갖고 뿌리나 이파리를 갖다가 물 끓여 먹어도
아. 선생님, 섬에 살면 가장 좋은 게 뭡니까? 좋은 점이.
공기 좋고 인심 좋고요. 또
가장 불편한 점은 뭐예요?
불편한 점은 바람 불면 못 나가고, 지금 이제 좀 괜찮지만 그 전에 이제 주의보가 내려서 오늘 같은 날도 못 나가요. 섬에 있으면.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이 섬에서 사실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앞으로 계속 살 때까지 살아야죠.
왜요?
낚시질도 하고 고기도 잡고, 관광객 오시면 이제 모시기도 하고, 지인도 이제 오시면 뭐 식사를 대접하고, 그게 이제 제 마지막 노후의 이제 꿈이었거든요. 이제 꿈을 위해서 이제 또 열심히 해봐야죠.
아, 그러면
집에 있는데
네.
표현을 좀 부드럽게 하십시오. 강아지.
와.
천사대교입니다. 원래 이름은 천사대교가 아니고 새천년대교. 근데 이제 올 4월 달에 완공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새천년이라는 이름하고는 좀 거리가 멀었어요. 신안군이 천사의 섬이니까 천여 개의 섬에서 신안군을 천사의 섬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천사의 섬이니까 천사대교가 가장 좋겠다라는 여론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섬을 다리를 천사의 섬으로 명명을 해 다녀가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이름이 부드럽잖아요.